찬미예수님, 오늘은 7월 27일 연중 제17주간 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아마포 띠를 사 허리에 두르고 물에 담그지 마라. 그래서 주님의 분부대로 나는 띠를 사서 허리에 둘렀다. 그러자 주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나에게 내렸다. 네가 사서 허리에 두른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프라테스 강으로 가거라. 그리고 거기 바위 틈새에 띠를 숨겨두어라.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대로 나는 유프라테스 강으로 가서 띠를 숨겼다. 여러 날이 지난 뒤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유프라테스 강으로 가서 내가 너더러 거기 숨겨두라고 명령한 띠를 가져오너라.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으로 가 흙을 헤치고 숨겨둔 곳에서 띠를 꺼냈다. 그런데 그 띠가 썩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게 되었다. 그때 주님의 말씀이 다시 나에게 내렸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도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그처럼 썩혀버리겠다. 이 사악한 백성이 내 말을 듣기를 마다하고 제 고집스러운 마음에 따라 다른 신들을 쫓아다니며 그것들을 섬기고 예배하였으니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띠처럼 되고 말 것이다. 이 띠가 사람의 허리에 붙어있듯이 내가 온 이스라엘 집안과 온 유다 집안을 나에게 붙어있게 한 것은 주님의 말씀이다. 그들이 내 백성이 되어 명성과 칭송과 영광을 얻게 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뿌렸다. 겨자씨는 어떤 씨앗보다도 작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도 커져 나무가 되고 하늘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예언자를 통하여 나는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리라. 세상 창조 때부터 숨겨진 것을 드러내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만 군중에게 말씀하셨을까요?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하늘나라는 비유가 아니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알고 있지 못하고 상상하기 힘든 하늘나라의 신비는 비유를 통해서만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를 통한 말씀은 듣는 이에 따라 다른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신비는 비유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들에게 밝히 빛나고 빛이 되지만 그것을 흘려듣는 이들에게는 여전히 감추어진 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남게 됩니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습니다. 여느 씨보다 작지만 어떤 풀보다도 크게 자랍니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처럼 눈에 띄지 않지만 하늘나라를 통하여 얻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결과입니다. 하늘나라는 이렇게 우리 안에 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잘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실을 맺을 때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겨자씨의 비유는 이미 와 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늘나라의 특징을 잘 드러냅니다. 감추어진 하늘나라의 힘이자 능력입니다. 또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습니다. 하늘나라는 밀가루를 부풀게 하는 누룩처럼 우리 안에서 믿기 힘든 결과를 가져옵니다. 겨자씨의 비유와 비슷하지만 이 비유는 우리를 통하여 하느님의 업적이 드러나는 우리 안에 작용하는 하늘나라를 말합니다. 하늘나라는 겉으로 거창하게 보이지 않지만 신앙인들 안에서 힘이 되고 그들을 통하여 하늘나라가 이 세상에 와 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제가 밖에서 밤에 이렇게 촬영을 해보았어요. 사실은 어스름 해가 지는 그때에 촬영을 하면 어느 정도 성모님 상의 실루엣이 보이고 저희 양쪽 조명들이 빛이 나면서 그리고 천사들의 저 상이 사실은 이렇게 빛이 나는 밤이 되면 빛이 나는 상인데 요즘 해가 쨍한 날보다 좀 비온 날이 많아서 저 조명 아이들이 태양광열을 충분히 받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밤에 어스름 찍어야 예쁜데 준비하는 동안 해가 꼴깍 지고 어두운 <laughs> 밤이 되어서 사실 조금 어두컴컴 제가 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영상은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도 제가 여러분에게 또 다른 색다른 여름밤에 또 이렇게 성모동산에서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그냥 마당에 있는 조명을 총 동원해서 매달아 보기도 하고 했습니다. 자, 낮에 검은 구름들이 조금씩 조금씩 몰려들기 시작하더니 지금 촬영 중간에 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제 내일은 예보를 보니까 큰 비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주변에 여러 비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 잘 하시고 또 안전한 또 첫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저는 얼른 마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영상은 낮에 물론 들으시는 분도 더 많겠지만 하루의 시작, 일주 첫 주의 시작, 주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가득 찬 한 주 되시고요. 또 행복한 하루, 또 평안한 하루의 마무리 되시기 바랍니다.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